청소년 프로그램 개발과 평가, 자, 7주차 2교시 청소년 프로그램 설계의 실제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도 서로 열심히 합시다. 통상 프로그램 계획서는 여기 있는 10가지 내용 중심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1번부터 4번까지 프로그램 추진 배경 및 필요성, 프로그램 목적, 목표, 개요까지 작성 예시를 설명해 드렸고, 자, 이번 시간에는 프로그램 일정표, 단위 프로그램 내용, 자, 한류 계획까지. 자, 여러분 1번부터 뭐 10번까지 뭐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는 것이 없지만은 특히 단위 프로그램 내용이 핵심적으로 프로그램을 이제 진행하는 그런 이제 내용, 뭐 전개 방법까지 다 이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번 역시 뭐 여러분 집중하시고 수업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프로그램 일정표입니다. 다섯 번째 프로그램 계획서에 다섯 번째 위치한 프로그램 일정표. 기본형, 가장 이제 기본형으로서 이제 당일이 있고, 기본형 이제 2회기 이상이 있는데, 당연히 이제 기본형 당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1회기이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작성하고 그 시간에 따른 소요 시간과 단위 프로그램을 하나하나 작성을 하시고, 이제 2회기 이상 같은 경우에는 회기가 쭉 길어지기 때문에 회기별로 또 내용을 쭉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단위 프로그램명은 있잖아요. 이 단위 프로그램 명에 따른 프로그램 명에 따른 세부 단위 프로그램 내용을 프로그램 계획서 이제 6번에 해당되겠는데, 6번에서 단위 프로그램 내용을 여기 있는 세부 단위 프로그램별로 다 작성을 하셔야 된다는 거. 자, 그것까지 참고하시고요. 다음 이제 숙박형 내용 보겠습니다. 자, 숙박형은 주로 이제 수련에서만 이루어지는데요. 이제 최소한 1박 이상 하면서 1박이든 2박이든 숙박을 하면서 진행되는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는 1일차, 2일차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자, 1일차 보면은 첫 번째 오리엔테이션 시간이 있습니다. 오리엔테이션이 있고, 두 번째 이제 본격적으로 프로그램이 시작되는데 미션 orienteering, 그 다음에 세 번째 포레스트 어드벤처, 그 다음에 저녁 식사 후 야간 추적놀이, 그 다음에 뭐 개인위생관리 및 취침 준비, 그 다음에 취침, 그 다음에 다음날 기상 및 아침 세면, 아침 식사, 자, 수로는 정복하기, 그 다음에 프로그램 마무리 및 평가 설문. 자, 여러분 제가 현재 어, 체크해 놓은 부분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부분들은 단위 프로그램을 다 작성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저녁 식사라든지 뭐 취침 준비하는 거, 기상 뭐 하고 아침 세면하는 거 이런 것들은 단위 프로그램을 내용을 따로 작성할 필요가 없지만은 지금 현재 이제 이렇게 색깔로 표시되는 내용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여섯 번째 프로그램 계획서에서 단위 프로그램 내용을 작성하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렇게 이제 식사를 한다든지 뭐 취침 준비를 한다든지 휴식을 한다든지 그런 시간들은 단위 프로그램을 내용을 별도로 작성하실 필요가 없다. 자, 여섯 번째 단위 프로그램 내용입니다. 단위 프로그램 내용은 자, 물론 이제 프로그램 계획서 1번부터 10번까지 다 이제 중요하지만은 특히 여섯 번째 단위 프로그램 내용은 이제 작성해야 될 분량도 많고 꼼꼼히 여러분들이 잘 내용을 설명을 들으시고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6번 좀 여러분 좀 더 집중해서 제 설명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프로그램 내용은 목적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연계성을 기술해야 된다. 자, 이제 이 얘기는 뭐냐면은 좀 더 보겠습니다. 자, 개별 단위 프로그램 내용에는 활동 후 전체 그 본 프로그램의 활동 후 목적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내용으로 기술되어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은 이제 전체 2번과 3번에서 프로그램의 어떤 목적과 목표를 제시하지 않았습니까? 전체 프로그램 계획서에서 2번과 3번에서 제시하고 있는 활동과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내용으로 개별 단위 프로그램이 구성이 되어야 한다는 거. 그래서 뭐 활동 목적이 뭔가 모험심을 함양하고 협동심을 기른다 했는데 개별 활동 프로그램은 전혀 거리가 먼 뭐 봉사활동으로 내용을 구성한다든가, 물론 이제 봉사활동을 통해 가지고 뭐 모험심도 키울 수 있고 뭐 그렇지만은 전혀 이제 거리가 먼 내용으로 개별 단위 프로그램이 구성되었을 때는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반드시 전체의 활동 목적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내용으로 개별 단위 프로그램이 구성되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좀 더 볼까요? 자, 일정표에 시간대별로 제시된 각각의 프로그램별로 단위 프로그램 계획서가 기술되어야 한다. 제가 이제 전 슬라이드에서 일정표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자, 시간대별로 제시된 각각의 단위 프로그램별로 계획서가 있어야 되는데, 오리엔테이션하고 마무리도 포함이 되고, 이제 좀 제외가 되는 게 뭐 식사 시간이라든지 취침 시간, 휴식 시간, 장소 이동할 때는 제외하고 나머지 모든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내용이 기술되어야 된다는 거. 단위 프로그램 내용에는 단위 프로그램 명, 단위 프로그램 목표, 활동 인원, 지도자 전문성, 지도 인원, 유의사항, 활동 장비, 활동 내용, 활동 장소, 활동장 크기 등이 기술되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이제 단위 프로그램 이제 양식을 보여드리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여기 있는 내용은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더 단위 프로그램 내용 작성 시 유의하고 고려할 사항을 좀 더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위 프로그램의 내용은 단위 프로그램 내용 기술은 개발자가 아닌 제3자가 확인하더라도 활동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파악할 수 있도록 세부적으로 기술해야 된다. 자, 여기 있는 내용이 자, 여러분 어떤 내용이냐 하면은, 자, 단위 프로그램의 내용을 봤을 때 쉽게 하면 이제 단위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하나의 프로그램, 개별 프로그램 지도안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개별 단위 프로그램의 지도안을 보고 그 개발자가 아니더라도 제3자, A라는 청소년 지도사가 개발을 했는데, 자, B라는 청소년 지도사가 그 단위 프로그램 내용을 보고 지도안을 보고 보더라도 활동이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를 파악할 수 있도록. 그래서 B라는 청소년 지도사가 개발자는 아니지만은 그 활동 단위 프로그램 지도안을 보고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무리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세부적으로 기술하라는 것입니다. 그게 아주 이제 그런 것들이 프로그램이 잘 짜여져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예. A라는 청소년가 개발했지만은 B라가 지도해도 큰 무리가 없고 C라는 지도자가 지도에서도 큰 무리가 없는 것, 이런 것들이 프로그램이 잘 개발이 되어 있다. 그래서 B라는 지도자가 프로그램을 지도해도 해도 동일한 결과가 나오고 C라는 지도자가 프로그램을 지도해도 동일한 결과를 도출할 수 있는 게, 자, 그런 것의 프로그램이 잘 짜여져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해놓은 겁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읽어드리면, 단위 프로그램 내용 기술은 개발자가 아닌 제3자가 확인하더라도 활동이 어떻게 운영되지를 파악할 수 있도록 세부적으로 기술되어야 된다는 거. 그 나머지 내용들은 뭐 어려운 내용은 없고요. 단위 프로그램 운영에 필요한 기자재를 모두 기술하고, 기자재는 참여 청소년 수에 맞게 준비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프로그램 운영 및 관리에 적합한 전문성을 가진 지도자가 이제 배치된다는 거. 그래서 그런 지도자가 안전한 지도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지도자 수준이 계획이 되어야 한다는 거. 자, 전문성 수준에서는 이 프로그램에 운영하는 적합한 전문성을 가졌는지를 뭐 해당 활동 경력 뭐 1년 이상, 뭐 2년 이상 해당 활동 경력이든 아니면은 자격증으로 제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단위 프로그램의 작성 양식입니다. 자, 보시면은 단위 프로그램 명이 있고요. 그 다음에 활동 인원, 단위 프로그램 목표, 또 활동 장비, 기자재를 이제 기입할 수 있는 난이 있고요. 그 다음에 지도자의 어떤 전문성 수준, 전문성 수준은 어떤 이제 자격증을 갖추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해당 활동의 경력이 뭐 어느 정도 된다는 것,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 지도자 인원은 뭐 전문 지도자 몇 명, 보조 지도자 몇 명. 자, 유의사항, 자, 유의사항도 작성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활동 단계별로 활동 내용을 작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도입, 전개, 마무리가 되는데, 자, 보통 우리가 이제 도입부를 우리가 이제 100으로 봤을 때 도입부를 한 10으로 한다면은 전개를 한 70에서 80 정도 하고 마무리는 이제 10에서 20 정도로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그렇죠. 사실 그러한 기준은 이제 프로그램의 어떤 내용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 별 의미가 없고요. 그렇지만은 이제 구성을 하다 보면은 이제 당연히 도입보다는 전개가 훨씬 더 시간이 많이 이제 소요가 되는 거고, 또 이제 도입 마무리도 그렇게 이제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전개 부분에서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는 거. 그래서 도입, 전개, 마무리, 여러분들이 이제 도입에서의 어떤 구체적인 어떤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실제 프로그램 예시를 통해서 도입, 전개, 마무리 좀 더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은 활동 장소에 대한 부분. 이쪽에는 이제 뭐 땡땡땡 수로론이다 그러면은 뭐 땡땡땡 수로는 대강당, 그 세부 활동 장소, 뭐 땡땡땡 수로는 뭐 소강당, 세부 활동 장소, 네, 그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이제 장소를 보유했냐, 위탁을 받았냐, 임차를 했냐, 뭐 예약을 했냐, 뭐 개방된 장소냐, 뭐 이게 실내냐, 실외냐, 야외냐, 그런 부분들까지도 다 해놨는데, 여기서는 좀 전체적인 양식을 살펴보았고, 다음 슬라이드에서 실제 작성된 예시를 통하여 좀 더 세부적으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제 작성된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미션 오리엔팅이라는 단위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활동 인원이 30명인 거요. 조별 실내의 활동을 통하여 협동심 및 모험심을 향상하고, 두 번째, 참여 청소년의 흥미를 유발한다고 단위 프로그램 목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 활동 장비는 보면은요, 뭐 컨트롤 펀칭이라든지 미션 카드 등이 제시되어 있고, 지도자의 전문성을 수준을 보면은 오리엔터링 상급, 지도자 전문 수준에서 오리엔터링 상급, 그러면은 이제 발급 기간을 이제 제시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대한 오리엔터링 연맹에서 발급을 받았다. 만약에 이제 전문성 수준에서 청소년 지도사다. 그러니까 청소년 지도사 2급이면은 뭐 여성가족부, 그렇게 작성을 하시면 되겠고, 또 자격증은 아니지만은 내가 미션 오리엔테링을 진행하는 경력이 1년 이상이다. 그럼 1년 이상 작성하시고, 여기서 말하는 해당 기관장은 거기 이제 재직하는 그 기관에 해당되겠죠. 뭐 땡땡이 수련원이면 땡땡이 수련원에서 경력증명서로서 발급 기간을 증명하면 됩니다. 자, 지도 인원은 뭐 그 한 명, 보조 전문 지도자하고 보조 지도자로 구분된다는 거. 자, 유의사항은 뭐 야외 활동 및 이동 시 안전관리에 유의한다. 다 이제 여기에서 또 여러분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게, 도입, 전개, 마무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도입 부분에서는 반드시 어떤 이제 안전교육이 이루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이게 이제 숙박형이 아니더라도 당일 기본형으로 이루어지는 프로그램도 뭐 비상구라든지 뭐 소화기 위치라든지 그런 안전교육이 청소년 활동 프로그램에서 당연히 이루어져야 되고, 도입부에서는 그런 안전교육이 이, 간단하지만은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뭐 지도자 소개도 하겠고요. 조편성도 하고, 예, 그랬습니다. 그래서 전체 어떤 프로그램 일정 및 내용에 대해서 설명하는 오리엔테이션 단계가 도입에 해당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미션 오리엔팅을 수행하는 전개 단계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쭉 이제 조별로 오리엔테링을 실시하는 그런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오리엔테링이 무엇인지는 잘 아시죠? 예, 여러분들 이제 학교 다닐 때 뭐 수련회 갔을 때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어떤 이제 포스트를 정해놓고 거기 포스트별로 이동을 하면서 그 미션을 수행하고 또 다른 포스트 가서 미션을 수행하고 그런 어떤 게 오리엔테링입니다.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고요. 이제 소감 발표하고 피드백하는 거. 다시 한번 전 슬라이드 말씀드렸지만은 대체로 도입하고 마무리는 좀 소요 시간이 짧지만은 전개 부분에서는 전체 시간에서 약 이제 60에서 70%, 많은 에서는 80에서 80%까지도 전개 부분에서 시간이 소요된다는 거. 자, 이제 마지막 이제 밑에 부분은 이제 장소 부분이 있는데요. 좀 여백이 좀 넓지 않아서 장소 부분은 생략을 했습니다.
자, 일곱 번째 프로그램 계획서 작성 가운데 일곱 번째 한류 계획입니다. 한류 계획. 한류 계획이 무슨 말인지 볼까요? 자, 한류 계획은 프로그램 실시 후 평가를 통해 프로그램을 개선할 수 있도록 계획하는 단계이다. 그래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피드백하는 그런 어떤 거를 한류라 그러죠. 자, 프로그램을 이제 실시를 하고 이제 평가를 통해서 피드백을 하는데 그러한 이제 한류 계획을 어, 도표로 이렇게 모형으로 제시하는 경우가 있고 또 한 가지는 설명으로 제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제 작성을 하실 때는 이제 프로그램 이제 보고서 작성하실 때는 두 가지를 같이 제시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도표로 작성하고 그거를 이제 설명으로 제시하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동시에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도표로 작성해 놓은 거 보시면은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자, 프로그램이 실시하고, 자, 실시 후 이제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평가를 할 때 프로그램에 대한 만족도를 조사하고 또 효과성을 조사하는 이제 두 가지를 했네요. 물론 이제 만족도라는 것은 뭐 실시 후에 프로그램 실시 후에 실시를 하지만은 이제 이 효과성을 검증하기 위해서 이제 프로그램 어떤 실시 전에도 효과성을 조사해 가지고 어떤 비교를 통해서 그 사전 사후 검사를 통해서 효과성을 조사하는 그런 방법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실시 후에 만족도와 효과성 조사를 실시하는 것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이제 프로그램 실시 후 평가를 실시하는데 평가는 만족도와 효과성 조사를 실시합니다. 그래가지고 만족도가 점수가 낮을 경우 점수가 낮은 요인에 대해서 이제 개선할 필요가 있겠고, 그 다음에 또 목표 달성이 효과성 부분에서 목표 달성이 미진할 경우 프로그램 내용 개선에 이제 반영을 하는 거죠. 자, 이와 같이 만족도와 효과성을 평가를 해가지고 개선 내용을 반영하는 것, 자, 피드백을 통해 가지고 반영시키는 게 이제 한류 계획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한류 계획을 도표로 제시하는 경우를 살펴보았고, 이런 한류 경우를 위에 있는 뭐 도표에서 제시한 내용을 설명으로 이제 제시하는 경우를 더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 종료 후 만족도 및 효과성을 조사를 설문지 분석을 통해서 실시하고, 자, 설문지 분석 후 점수가 낮을 경우에 이제 뭔가 만족도 부분에서 점수가 낮다 그러면 만족 요인에 대해서 개선을 해야 되고, 또 효과성 부분에서도 뭔가 효과가 낮을 경우 또 무엇이 문제인가를 통해 가지고 목표 달성이 미진한 부분에 대해서 다시 뭔가 프로그램을 변경한다든지 다양한 어떤 수정을 통해 가지고 효과성을 높일 수 있도록 그런 어떤 피드백이 이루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다시 만족 요인, 만족 요인 개선 및 프로그램을 개선 후에 프로그램을 재실시를 하는 거죠. 여기 프로그램을 재실시를 하고 또 이와 같이 이제 순서도 가고 또 피드백을 환류를 하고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계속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뭔가 청소년들이 정말 만족도도 높고 효과성도 높은 프로그램이 제공될 수 있도록 우리 지도자는 각별히 신경을 써야 됩니다. 자, 이번 강의에서는 프로그램 일정표, 단위 프로그램 내용, 환류 계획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자, 프로그램 일정표는 이제 당일이냐, 또 이제 2회기 이상이냐, 아니면 숙박형이냐에 따라서 그래도 세 가지로 구분해서 공부했고요. 당일형이냐, 2회기 이상이냐, 숙박형이냐에 따라서 프로그램 일정표를 작성하는 요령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단위 프로그램 내용은 여기 있는 이제 10가지 이제 프로그램 계획서에 들어가는 내용 중에서도 정말 이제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중요하고 또 디테일하고 정말 이제 세심하게 작성을 해야 할 부분이 이 단위 프로그램 내용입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는 이제 지도 아니죠. 지도 아니기 때문에 잘 이제 면밀하게 작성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프로그램 내용은 여기 2번이나 3번에서 제시한 프로그램 목적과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내용으로 단위 프로그램을 구성해야 된다는 거 강조를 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목적과 목표는 어떤 스포츠 활동을 위해서 뭐 건강을 증진한다 했는데 전혀 스포츠 활동과 거리가 먼 내용으로 단위 프로그램을 작성한다면 그거는 아니겠죠. 그래서 단위 프로그램 내용은 프로그램 목적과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구성을 해야 된다는 거. 단위 프로그램의 어떤 양식을 이제 여러분 기억나시죠? 단위 프로그램 명이 들어가고 활동 인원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뭐 소요되는 어떤 기자재라든지 또 지도자의 전문성, 자, 유의사항, 그 다음에 이제 활동 단계가 어떻게 구성이 돼도 활동 단계가 도입이 있고, 그 다음에 전개가 있고, 마무리까지 활동 어떤 단계별로 내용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장소에 되는 거, 장소도 어, 세부 장소까지 그런 내용들을 다 포함되는 게 단위 프로그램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의 단위 프로그램 내용을 보고 어떤 청소년 지도자가 진행을 해도 무리가 없어야 됩니다. 그래서 단위 프로그램이 잘 짜여져 있다는 것은 어떠한 청소년 지도자가 꼭 개발자가 아닌 다른 어떤 제3자 청소년 지도자가 진행을 해도 그대로 보고 그대로 진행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동일한 결과가 도출이 돼야 된다는 거, 그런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한류 계획. 자, 한류 계획은 어, 이제 두 가지로 제시를 할 수 있는데 이제 도표로 제시할 수 있는 경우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설명으로도 제시할 수 있다는 거. 두 가지 한류 계획. 청소년들이 프로그램을 실시하고 그 다음에 또 프로그램 실시 후 평가를 통해서 만족도와 효과성에 대해서 이제 검사를 조사를 실시한 후 거기에 따른 어떤 불만족한 요인들에 대해서 이제 피드백을 통해 가지고 실질적으로 반영을 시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을 개선해야 된다든지 뭔가 만족하지 못한 부분들에 대해서 개선을 하고 다음 프로그램이 실시될 때 다시 적용하는 그런 한류책에 대해까지 공부했습니다. 오늘은 프로그램 일정표, 단위 프로그램 내용, 한류 계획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이 하셨고 또 이제 나머지 평가 계획, 그다음에 사업비 총괄표, 사업비 산출 내역까지 8번, 9번, 10번 프로그램 계획서에 대해서 이제 우리 이번 주 7주차 마지막 3강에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